수능 성적 몇 점을 받아야 의대를 갈 수 있나요? <laughs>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고등학교 때 기억이 없어요.
깨어있는 시간 외에는 뭐 공부한 거죠. 네.
아, 이것도 궁금하고 저것도 궁금하고 이것 때문에 병원을 가야 하나? 누가 좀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줄 곳은 없나? 있습니다, 있습니다. 탑포유가 있습니다. 병원에 가지 않으셔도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들 저희가 다 알려드릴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의 고민 해결사 원장님들을 불러볼까요? 탑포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희연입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고민 해결사 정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 나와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일반인들이 참 정형외과 선생님들한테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뽑아왔습니다. 이게 바로 질문통인데요. 어떤 질문이 나와도 다 답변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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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볼게요. 첫 번째 질문은요. 정형외과에 갔더니 스테로이드 주사를 권유했어요. 그런데 혹시 스테로이드는 많이 맞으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떤가요?
네, 뭐 스테로이드는 당연히 많이 맞으면 좋진 않죠. 근데 이제 그 뭐 정도에 따라서 아니면 뭐 상태에 따라서 이제 뭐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뭐 이제 스테로이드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뼈주사라고 얘기하는 이제 트리암시놀론이라는 거를 많이 쓰게 되는데, 이거는 사실 좀 뭐 많이 쓰게 되면 뭐 뼈가 괴사된다거나 조직이 좀 상할 수가 있는 뭐 그런 뭐 부작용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이제 덱사메타손이라고 이제 우리 벌에 쏘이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알러지가 일어났을 때 맞을 수 있는 그런 주사도 있는데, 적절하게 이렇게 적게 쓰면은 큰 뭐 부작용이 없이 뭐 지나갈 수 있는 뭐 그런 유용한 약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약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 그 약이 어떤 건지부터 파악을 하고, 그쵸? 네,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적절하게 이제 용량을 써야 되는데, 스테로이드 자체가 이제 강력한 항염증 작용이기 때문에 일단 통증이 가라앉는 그런 효과는 확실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너무 뭐 퇴행성 관절염이 심하거나 뭐 어떤 치료를 해도 잘 듣지 않으면 뭐 마지막 단계로 좀 사용하는 게 사실은 좋고, 이렇게 예전에는 좀 사실 좀 아프고 그러면 그냥 뭐 무작정 그 스테로이드를 쓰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이제 다양한 좋은 약물 치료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꼭 그 스테로이드를 1차로 이제 선정해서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그거는 이제 상황 따라서 이제 치료를 좀 해야겠죠.
그러니까 결국 질문에 대한 답은 스테로이드를 많이 맞으면 안 좋은 거긴 하네요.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스테로이드보다는 스테로이드가 없는 약물을 좀 선택을 해서 치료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네, 제가 좀 부연 설명을 해보자면 이 스테로이드는 우리 몸에 있는 부신피질 호르몬을 바탕으로 만든 건데, 이 부신피질 호르몬은 정상적으로 우리 몸 안에서 면역을 조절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사작용에 관여를 한다든지 아니면 알러지가 있을 때 관여를 한다든지 이 정상적으로 우리 몸에서 나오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이 스테로이드제 약물은 경구약으로도 오래 전부터 내과라든지 피부과 알러지 질환이라든지 이런 데서 오랫동안 안전하게 쓰이고 있는 약이기도 하고, 이제 필요한 경우 의사 처방하에 이제 제한된 용량을 주사 치료로 하는 거는 환자분한테는 이제 크게 무리가 가진 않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환자분들 중에 여러 병원 막 돌아다니시면서 계속 주사 맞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스테로이드 용량을 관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과다한 용량이 사용이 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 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는 괜찮은 걸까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제 주사를 하고 이제 경과를 보면서 추가적으로 주사를 하는데, 보통은 이제 일주일 간격이나 아니면 또는 2주일 간격으로 할 수가 있고, 이 횟수는 이제 저희가 스테로이드 용량을 이제 보면서 더 쓰면은 좀 과다하겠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주사를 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스테로이드 관리가 가능한 병원으로 한 곳만 좀 지정을 하셔서 다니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요즘 허리가 아픈데 운동을 너무 안 해서 더 아픈 것 같아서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허리가 아픈데 많이 걸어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이네요.
이 궁극적으로 허리가 튼튼해져서 다시 이제 통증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척추 기립근이 강화가 되고 튼튼해야 되는 거는 맞는 말입니다.
네.
염증이 있을 때 아픔을 참고 무리하게 운동을 하게 되면 또 염증이 더 커질 수가 있고 또 치료가 안 된 부분이 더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병원에서 염증을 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치료가 필요한 부분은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통증이 없는 상태에서 다시 운동에 복귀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아프실 때에는 너무 과도하게 운동을 하시는 거는 좀 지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질문인데요. 세 번째. 정형외과에 가면 엑스레이를 자주 찍는데 꼭 찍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정형외과 내원하시는 경우 이제 엑스레이 촬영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이제 관절 통증이 있는 경우에 관절염이나 이제 뼈의 이제 전체적인 정렬 상태, 그리고 석회 같은 경우는 또 사진상에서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외상 환자의 경우는 물론 인대 손상이나 인대 파열 같은 경우에 엑스레이 영상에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긴 한데 보통 미세골절 혹은 이제 뼈에서의 이상 같은 것들을 이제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서도 충분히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물질 같은 경우 이제 보통 뭐 쇠붙이 같은 것들이 손에 좀 박혔다, 혹은 최근에 이제 외래 생선가시 박혀 오신 환자분도 계셨는데 크기가 큰 경우는 저희가 또 엑스레이 상에서도 충분히 진단이 가능합니다. 뭐 물론 엑스레이가 저희가 발견되고 또 임상에 사용된 이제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지만 환자분들이 또 대부분 외래 오셔서 굳이 또 엑스레이 검사를 또 해야 되냐, 뭐 별 내용이 없는데 또 찍어봐야 되냐 이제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긴 한데, 주기적으로 6개월이나 이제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또 촬영해 보시는 게 관절염의 진행 정도를 확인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여러 가지로 이제 활용성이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형외과에서 엑스레이는 기본 검사 중에 검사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네 번째 질문인데요. 네 번째 질문은 어깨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석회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석회는 도대체 어떻게, 왜 생기는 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 석회 같은 경우는 보통 어깨에 제일 흔하게 생기고요. 고관절, 뭐 손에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 상과염, 뭐 내상과염, 외상과염 이제 그런 곳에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힘줄이 부착하는 부착부 쪽에서는 석회가 다 생길 수가 있고요. 물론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반복된 이제 사용에 의한 과사용에 의한 힘줄에 미세 손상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조직의 허혈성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 이제 퇴행성 변화와 더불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석회가 생긴다라는 게 이제 이전 생각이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칼슘의 신진대사 과정에서 이상으로 인해 석회가 발생한다는 것이 조금 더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칼슘 영양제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과다 복용으로 인해서 생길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칼슘 드시는 걸로 인해서 사실 뭐 석회가 생기는 경우가 있지는 않으시고요. 그 몸 안쪽에서 저희가 국소적인 반응으로 인해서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지인이 운동을 하다가 골절상을 입어서 매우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저도 운동을 많이 하는데 혹시 골절 시 어떤 대처 방법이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제가 답변을 하겠습니다. 우선은 골절 치료 수술하는 경우는 수술을 해야 되겠지만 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는 우선 저 같은 경우는 부목을 우선 대고요. 그다음에 붓기랑 빨리 통증을 줄여줘야 하기 때문에 우선 제 다리를 우선 심장보다 높게 올리라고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압박을 좀 해주면 압박도 좋고요. 그다음에 얼음 찜질을 통해서 이제 붓기랑 통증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치료를 권하고 있습니다.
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거는 무조건 병원에 가서 해결을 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다치시게 되면 무조건 병원에 빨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질문은요. 다쳤을 때 냉찜질을 하는 게 맞나요? 온찜질을 하는 게 맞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오, 앞에 있었던 질문이랑 약간 이어지는 것 같은데 병원에 가기 전에 긴급적으로 이제 처치를 할 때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건 어떤가요?
이 급성 손상이나 타박상 같은 경우에는 손상이 생기면 염증 세포들이 막 치료를 하기 위해서 모여들거든요. 그러면 염증 세포들이 모여들면 통증이 생기고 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냉찜질을 하는 게 맞습니다. 냉찜질을 하면 혈관이 수축하기 때문에 염증 세포들이 그만큼 모여들지 않게 되고, 그래서 염증이 좀 가라앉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언제 냉찜질을 할 수 있냐면 환부나 수술 후에 갑자기 열감이 생기고 붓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도 이제 염증이 조금 생기는 경우인데, 이럴 때도 좀 혈관을 수축시키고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냉찜질이 적절하겠습니다. 온찜질 같은 경우는 이 냉찜질을 하는 급성 통증 기간이 지난 경우 일반적으로는 3, 4일 정도 지난 후부터는 온찜질을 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치유하기 위한 세포들을 원활히 유입을 시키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발생하는 노폐물을 치러 나를 수 있게 또 혈관을 확장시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온찜질을 하는 게 적절합니다.
네. 그러니까 다치자마자 바로 사용해야 할 거는 냉찜질이고 그 다음에 조금 경과를 보면서 온찜질로 넘어가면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성장판이 다치면 키가 안 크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거 저도 궁금한데요.
성장판이 다치면 아무래도 당연히 키가 크지 않겠죠. 25세까지 뭐 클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있는데, 이제 뭐 보통 이제 그 뼈마다 성장판이 다 있고, 그 성장판이 다치면 당연히 키는 더 자랄 수 없는 거고, 척추에서 이제 좀 뭐 척추는 이제 성장판이 딱 나눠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척추가 좀 커지는 뭐 그런 건 있을 수 있는데, 뭐 이제 다리는 다 다쳤는데 척추만 크면 좋진 않겠죠. 성장판이 다치면 키는 더 자라지 않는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질문은 다 끝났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질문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 원장님들은 이렇게 의사가 되시기까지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셨을 것 같은데 수능 성적 몇 점을 받아야 의대를 갈 수 있나요? <laughs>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도 다 반에서 뭐 1, 2등 하셨던 거 아닌가요? 너무 겸손하게 지금 다 이렇게.
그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반에서 1, 2등, 뭐 전교 1, 2등, 뭐 전교 10등 안에 뭐 이 정도는 들어야 의대를 갈 수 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하루에 얼마나 공부를 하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중학생 때까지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고등학생 때는 거의 하루 종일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아, 책에 파묻혀서 공부만 생각하고.
네. 네네.
고등학교 때 기억이 없어요.
공부만 했던 <laughs> 기억만 있으시군요. 제가 진짜?
저도 뭐 한 대여섯 시간 자고 그 외에는 거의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밥 먹는 시간 빼고는.
그러니까 의사가 되겠다는 집념이 우리 의사 선생님들을 이렇게 또 만든 거죠? 공부만 하게끔.
저희만 열심히 하는. <laughs>
저희 두 분은 말씀이 없으시네요.
아, 네, 그냥 공부를 했죠.
고등학생 때는 예, 저도 비슷한 거, 예, 비슷했던 것 같아요. 예.
깨어있는 시간 외에는 뭐 공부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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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있는 시간.
아, 깨어있는 시간 외에? 아, <laughs> 잠자면서 공부했습니다, 저는. 네.
네, 보니까 잠자는 시간 외에는 깨어있을 때는 공부만 생각하고 공부만 하신 것 같은데, 정말 의사가 되는 길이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정형외과 의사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봤고요. 이렇게 오늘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선생님들 어떠셨나요?
원래 우리가 항상 주제를 정해놓고 얘기를 나눴었는데 이렇게 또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질문들을 또 들어보니까 상당히 새롭네요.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콘텐츠가 또 생겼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댓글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들 달아주시면은요, 저희가 정형외과 전문의에게 물어보는 Q&A 콘텐츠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포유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댓글까지 작성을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